절에서 십일 절 말씀까지 올려드리겠습니다. 같이 봉독해도 됩니다. 칠 절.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아멘.
무엇보다도 열심으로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아멘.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각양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아멘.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토록 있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 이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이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에 보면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지금 우리가 이 시대에 살고 있으면서 어, 때를 보면 우리가 다 느끼고 있잖아요, 피부로. 그래서 우리는 깨어서 지금 정신 차려 기도하고 근신하고 있는지 한번 나 자아에게 한번 여쭤보는 또 귀한 시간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방송 선교회에 제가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게 되었는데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서 정말 이 마지막 때에 나 하나만이라도, 내 방송사 하나만이라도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하나님이 원하시고
아멘.
아멘.
바라시는 그 기쁨을 올려드리는 아름다운 거룩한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을 선포합니다.
아멘.
아멘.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그랬어요. 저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을 간혹 잘 묵상을 해요. 낮에나 밤에나 눈물 머금고 언제 오실지 모르는 우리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이 정말로 혼돈하고 험악한 이 세상에 내가 기적의 주인공은 될 수 없는지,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드림으로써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면 기도로서 누가복음 이 장 삼십칠, 삼십팔 절에 있는 안나와 같이 재림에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만날 수 있어야죠. 그래서 저는 기도의 한 몫을 감당하려고 최선을 다하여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도 칠 절 말씀에 보면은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그랬어요. 정신을 차리라 그랬어요. 지금 정신줄을 우리가 놓고 있으면 지금 우리는 누가 삼켜 먹을지 몰라요. 그러나 이른 새벽부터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말씀과 기도로 간구하며 하늘의 아름다운 보물을 열어서 아름다운 다리에 창을 열 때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우리 목사님들 다 그런 삶들을 하루하루 다 올려드리는 줄 압니다. 다윗은 늘 그랬잖아요. 아침에 주님을 찬양하고 저녁에 늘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렸잖아요. 시편 사 편과 오 편의 메시지 속에 우리가 만물의 이 마지막 때에 가까이 왔는데 먼저 기도로 깨어 있어야 될 줄 알아요. 저는 기도원 원장이잖아요. 제가 그리심산 기도원 원장이에요. 그리심산이 무슨 산이에요?
축복의 동산.
음, 축복을 선포하는 산.
축복의 동산.
그 저는 신바람 나요. 집회 가는 곳곳마다 그냥 축복만 무조건 선포하는 거예요. 주님이 주시는 거예요. 오늘 이곳에서는 하나님께서 어떠한 축복을 선포할지 이 여정 몰라요. 저는 죄송하지만 원고를 준비해도 원고 설교를 못해요. 있는 그대로 성령의 흐름 속에 오늘 이 메시지 속에 누군가가 그리심산에 떨어지는 축복의 메시지 준비된 영혼은 다 받을 줄로 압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야 제가 가는 곳곳마다 뭐니 뭐니 해도 여러분들은 뭘 좋아해요?
머니를 좋아해.
그치, 머니를 좋아하시잖아요. 근데 정말로 뭐니 뭐니 해도 이 작은 여종 목사님이신가요?
네.
제가 보니까 어떻게 생겼어요? 목사님 어떻게 생겼어요? 제가 그럭저럭 생겼나요?
대학생들이 저희 기도원에 수련회 오더니 그래요. 그럭저럭 생기셔가지고 너무 무서웠대. <laughs> 강단에 계실 때하고 돌아다닐 때하고 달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서웠니? 나 무서웠다는 사람 처음으로 들어보네. 시골 할매 같지 않냐? 제가 그런 날도 있었어요. 주님께서 주시는 대로 저는 막 선포해요. 근데 그 선포가 저는 누구 백을 믿고 선포하겠어요? 하나님 백. 그럼 책임은 누가 져요? 하나님이 지시죠. 그래서 마음껏 축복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껏 선포하는 거예요. 그냥 저는 슬쩍 다녀가잖아요. 그럼 그 뒷작업을 하나님께서 하시더라. 사랑하는 이 교회와 우리 다문화 방송 선교회도 물건의 복이 먼저 터지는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을 선포합니다. 뭐니 뭐니 해도 물건이 있어야 우리가 일을 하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수없는 돈들을 주실 줄 알아요. 저는 부동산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있겠어요? 아주 많이 있겠지요? 저는 하나님께서 부동산을 많이 주셨었어요. 싹 걷어가시고 주시는 대로. 저는 하나님이 돈은 많이 주셔요. 돈. 근데 제 개인적인 부동산은 사지 못하게 하셨어요. 돈이 들어오면 딱 놓고 기도하기 시작해요. 그럼 누군가 오겠어요? 안 오겠어요? 아유, 어김없이 와요. 그러면 아, 이 물질은 이분의 것이다. 그리고 저는 심부름만 하는 거예요. 심부름꾼. 그죠? 심부름꾼. 종살이. 근데 솔솔 재미있어요. 재미있어요. 그래서 저는 수많은 물건을 하나님 앞에 운반하면서 그냥 덤으로 사는 하나님의 작은 여종일 뿐이에요. 오늘 제가 여기 오게 된 동기도 참 갑자기 은혜롭게 여기에 섰어요. 그래서 우리 함께 예배하는 우리 거룩하신 귀하신 목사님들에게 물건의 복이 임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을 선포합니다. 아멘. 아멘. 이 마지막 때에 만물이 가까이 왔는데 한 영혼이라도 우리가 찾아가서 수많은 사랑을 뜨겁게 나누는 데에 필요한 물권의 복이 임하여서 주님 나라를 세워가며 주님의 나라를 번성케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을 선포합니다. 마지막 순간 마태복음 이십사 장 말씀에 보면 우리는 예수님의 그 재림의 시기를 알 수 있잖아요. 저는 늘 이렇게 기도해요. 예수님, 새벽에 오실 거예요? 언제 오실 거예요? 겨울에 오실 거예요? 여름에 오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전에도 메시지를 선포했지만 저는 혹이라도 우리 예수님이 주일날 새벽에 오시지 않게, 저는 그래서 주일날도 새벽 예배 저는 드려요. 어김없이 네 시 반이면 하나님 앞에 성전 앞에 무릎 꿇어요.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기다리며 고대하며 안나처럼 메시아 아기 예수님을 맞이했지만 우리는 재림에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을 선포합니다. 그래야 나 하나만이라도 깨어서 기도하고 하나님은 이 나라 이 민족과 전 세계를 하나님의 복음의 나라로 끝까지 성취하실 줄로 압니다. 그래서 저는 그래요. 늘 깨어서 기도하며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아멘. 그러면서 전하세
목자요.
전하세 우리 구주 예수님.
아, 전하세요. 전하세요.
오래간만에 제가 서울에 올라왔는데요. 오늘 무슨 찬양? 그 무슨 찬양이더라?
숨가본
어, 신기루.
신기루.
신기루 인생? 신기루 인생? 그 찬양이 오늘 제 마음에 크게 와닿았어요. 가지고 뭐 은혜 마지막 후렴에 뭐 풀잎 같은 인생인데 하나님께서 마지막이 뭐였어요? 은혜로
꽃이 피어나네. 꽃, 꽃이 피어나네.
어, 꽃이 이제 꽃이 피어나.
이제 꽃이 피어나네.
다 그리 꽃이 피어나시기를 축복을 선포합니다. 그거 너무 좋았어요, 제가. 그래, 내 주위에 있는 그 모든 분들이 아름다운 복음의 꽃들이 활짝활짝 피기를 그리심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만배의 축복의 역사가 임하기를 선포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저는 기도만 해요. 일을 못해요. 부엌에 가서 뚝딱뚝딱 해가지고 우리 어머니들은 막 금방 내오잖아요. 저는 두세 시간을 주물러도, 우리 선교사 한 분이 그랬어요. 한 십여 년 전에. 원장님 요즘 뭐 하셨어요? 뭐 갖고 나오셨어요? 막 웃었어요. 근데 그냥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있으면 저는 그 시간이 제일 행복해요. 그 제일 좋아요. 그래서 일 못하는 것도 저는 감사해요. 그 뒤정뒤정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주방에서 후닥닥 해가지고 반찬 가지고 밥 쫙 오늘 주는, 오늘 제가 정지영 목사님 갈멜산 교회 다녀왔는데요. 너무 존경스러웠어요. 그 많은 분들을 그냥 뚝딱 하면서 다 대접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우리에게 정말로 그리심산의 만배의 축복의 역사가 먼저 물권으로 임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을 선포합니다.
아멘.
그 다음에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면 첫 번째로 팔 절 말씀에 보면 무엇보다도 열심으로 서로 사랑할지 그랬어요. 뜨겁게, 열심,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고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그 하나님이 주신 그 사랑 안에서 우리는 변질되지 말자고요.
아멘.
한마음 한 뜻으로 함께 가자고요. 선한 사람 상처 주지 말자. 좋은 일 하는 사람 덮어 씌우지 말자고요. 그냥 좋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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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앞에. 그죠? 우리가 인간의 눈은 속일 수 있잖아요. 그러나 저 하늘 위에서 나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은 속일 수 없잖아요. 그 하나님 앞에 나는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나, 그리고 내 주위에 있는 분들을 얼마나 사랑하나. 사랑하지 못하면서 또한 그 사랑을 우리는 또 이용하지 않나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그 찬양을 밤새 부르는 때도 있어요. 그럼 누군가 얼굴이 딱 떠올라요. 그러면 그 영혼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밤새 울어본 때도 있어요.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들은 부모의 말씀에 순종도 하지만 선배 목사님들의 말씀에도 순종하며 콩고물이라도 떨어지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것을 악이용하는 우리는 그런 우리는 되지 말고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있는 말씀같이 겸손하고 온유한 하루하루의 삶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을 선포합니다. 내가 온유하고 내가 겸손해야만이 뜨겁게 사랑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열심히 사랑할 수 있잖아요. 모든 방송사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뭉쳐서 한국의 교회를 변화시키고 이 나라의 민족을 변화시키고 세계의 열방을 변화시키는 축복의 역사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을 선포합니다.
아멘.
아멘. 뜨겁게 우리 서로 사랑합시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이 절 말씀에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깨어있으라 그랬어요. 깨어있는 영혼들은 서로 사랑할 줄 알아요. 깨어있는 영혼들은 열심히 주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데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양심을 팔아먹지 않아요. 내가 하나님 앞에 내 양심이 바로 서서 온유하고 겸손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을 선포합니다. 오늘 구 절 말씀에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그랬어요. 우리 빚어져서 대접하는 거 아니잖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거, 그 안에서 대접하는 데에 힘을 쓰고 사랑을 베풀다 보면 복의 복을 더해줘요. 저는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에 있는 메시지 가는 곳곳마다 많이 선포해요. 복의 복을 더하사 들어가도 나가도 복을 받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대로 듣고 지키고 행할 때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자녀의 권세를 우리들에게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덧입혀 주셨잖아요. 그 권세를 가지고 대접하는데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저는 퍼주기 선수예요. 우리 기도원 식구들, 우리 교회 식구들 인상을 막 찌푸릴 때도 있어요. 먹을 것 좀 남겨놓고 좀 주시오. 그러든 말든 그냥 저는 무조건 퍼요.
아멘.
그런데 그 뒤에서 누가 운행하시더라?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운행하시더라.
아멘.
퍼내면 새로운 것으로 계속 주시는 거예요. 한번 퍼보세요. 얼마나 재미있는지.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잖아요. 광야의 삶 속에 만나와 메추라기로 하나님께서 먹이고 먹이셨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로 대접하는 데에 원망 없이 하나님 사랑 안에서 끝까지 잘 섬김으로써 좋은 물권의 복이 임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을 선포합니다. 그래서 잘 나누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십 절 말씀에 보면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각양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을 선포합니다. 그래서 물권의 복이 임하고 영권의 복이 임하고 인권의 복이 임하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을 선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